어머니랑 아내랑 같이 여기 원주천, 원주천을 어, 뭐라 그러죠? 옆으로 잠깐 이렇게 하천변을 따라서 걸어왔어요. 앞쪽에 원흥사차 아파트가 보이고 원주운천 이렇게 보이는데, 어, 천변을 따라와서 별로 덥지 않았고요. 이게 온 거는 제가 산 건강, 건강밥상 여기 왔어요. 전화번호 공삼삼 칠육육 구팔공구고, 저희는 뽕잎밥, 곤드레밥, 버섯밥 이걸 시켜서 서로 나눠 먹기로 했어요. 어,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무라고 합니다. 아, 제가 아까 보긴 봤는데 또 까먹었어요. 월운정 안길 사였나? 어, 주소가 원주시 월운정 안길인데, 음, 앞에 안 붙어 있네요. 어, 이따 확인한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월요일은 정기 휴무 영업 중이고요. 어, 어머니랑 아내랑 밥 먹기 위해서 왔습니다. 짠, 제 앞에 앉아있네요. 음. 미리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쫙 지금 차려주고 계시고요. 어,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어우, 맛있겠네요.
와, 대단하다.
이렇게 돼 있고, 어, 메뉴 이렇습니다.
너무 예쁘다.
어, 버섯밥 만 칠천 원, 그 다음에 곤드레밥 만 사천 원, 어, 제가 먹을 건 어? 뽕잎밥, 뽕잎밥도 만 사천 원일 거예요. 원산지 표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전부 국산이고, 어, 두부는 인도, 미국, 중국, 그 다음에 오징어는 원양산, 동태전은 러시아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저희 어, 좀 빨리 왔어요. 열한 시부터인데 거의 열한 시 조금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그 정도인데 아직 홀에 손님은 없습니다. 저희 미리 예약하고 왔습니다. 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젓가락 어, 테이블 옆에 있고요. 음, 저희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내가 산다고 합니다. 음, 잘 먹겠습니다. 어, 아직 뭐 밥은 안 나왔네. <laughs> 예, 예.
이제 나온대.
어, 저희 뽕잎밥이에요. 원래 어, 근데 아마 주문에 좀 착오가 있었고요. 아내도 뽕잎밥, 어머니는 버섯밥이에요. 어, 각자 이렇게 그릇에 퍼가지고, 어, 아니 우리 아니 둘 다 취나물밥이랬다.
이거는? 같아?
맞아.
아, 아, 조금만 다른 거구나.
뽕잎이 아니라 둘 다 취나물밥. 예, 저 버섯밥이고, 예,
다 찍었어?
예, 아니, 드세요, 어머니. 예, 제가 풀 거예요. 그릇에다 푼 다음에 아시지만 여기 이런, 이런 뚝배기, 가마솥 뭐 이런 데다가는 밥을 어, 일단 누룽지, 어, 약초물이라고 합니다.
오, 맛있겠다. 오, 나 이런 거 좋아.
약초물 붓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하나, 반찬 하나, 한 가지 한 가지가 모두 다 맛있어 보여요.
음.
후기에 되게 좋더라고요. 저희가 계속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오늘 먹게 되었습니다. 아, 조금 전에 어, 누룽지에다가 이렇게 어, 약초물을 붓어요. 약초물 붓고, 그리고 아까 좀 착오가 있었는데 음, 곤드레밥이 아니라 취나물밥이었고, 저, 제 건 뽕잎 맞더라고요. 뽕잎이고, 어느덧 어머니 버섯밥 이렇게 섞었어요. 섞었고, 이건 싸움 날까봐 좀 안타까운데 이건 두 개가 아니, 세 개가 아니라 두 개 나왔네요. 어제 다 쪼개서 먹을 거고 같이. 음. 이제 본격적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옆에 다른 손님들 오셨네요. 오셨고, 어, 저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내가 공깃밥을 추가로 시켜줬어요. 어, 이렇게 빈 반찬 그릇이 몇 개 보이고요. 음, 전체적으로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밥 한 그릇 더 뚝딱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나 어, 아내는 더 먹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한 그릇 더 먹는 거 아무 문제 없습니다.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찬 그릇이 비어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내가 저 비벼준대요. 그래서 반찬 싹쓸이 하고 있습니다. 음, 먹는데 더 맛있게 비빔밥 먹을 것 같아요. 음, 아내가 비벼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 뭐 맛집으로 소문났다 그럴까요? 그럴 정도로 뭐 전국적으로 소문은 안 나겠지만 어, 여기 근처 계신 분들, 원주민들은 여기들 많이들 아시고 다녀가신 것 같더라고요. 아직 다녀가지 않으신 분이라면 이곳에 오셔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음, 여건이 되시는 분은 저같이 좀 무식하게 어, 밥 먹지 않은 것처럼 어, 새로 시작하는 것처럼 먹을 수도 있을 거세요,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내가 맛있게 비벼주고 있습니다. 음. 된장찌개 짜지도 않고 맛있어요. 뜨끈하니. 뭐 많진 않았지만 쌈도 있었고요. 쌈 거의 다 먹었네요. 음, 저희 이 반찬 그릇 모두 다 이따가 가기 전에는 다 비어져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음식 남기면, 반찬 남기면 죄악으로 생각하거든요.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누룽지에 물 부어서 드세요.
야, 먹어라.
반면 어머니는 이렇게 물 붓지 않고
먹어. 아, 맛이 잘 익났다, 야. 잘 익났는데?
음, 이렇게 누룽지 좀 전에 막 수저로 뛰셨어요. 어, 저렇게 드시는 걸 좋아해요. 꼭 무조건 물 부어서 드셔야 된다, 그런 편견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어머님처럼 이렇게 마른, 마른 오지, 마른 누룽지? 마른 누룽지, 누룽지 드시고 계세요. 음, 뭐든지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여건에 맞게 음, 먹는 거죠. 우리 요거 맛있는데, 음, 떡갈비 그리고 전. 우리 맛있는 거 서로 양보하고 있어도 안 먹고 있는데 좀 이따 다 비어진 그릇이 어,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 어, 서로 맛있는 거 먹으려는 집안이 있는 반면 그게 더 맞는 거죠. 반면 저희는 서로 양보해요. 그래서 나중에 결국 먹긴 먹는데 <clears throat> 어쩌면 덜 맛있게 먹는 거죠. 맛있는 거 먼저 먹은 다음에 덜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 저희는 서로 양보하면서 안 먹고 있어요. <laughs> 근데 벌써 빈 그릇 저렇게 많아졌습니다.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내가 비벼준 밥 한 공기 뚝딱 했고요. 어, 반찬들 많이 좀 비어져 있고, 짜잔, 저는 지금 <clears throat> 누룽지 여기다 물 부어서 어, 누룽지 먹을 거고요. 어머니는 이렇게 바삭 이렇게 과자처럼 좀 바삭바삭 어, 어, 띄어서 들고 계세요.
뭘 저게, 그거 되잖아, 그래.
음. 음, 아내는 아직 밥 다 못 먹었네요. 저 옆에 누룽지 먹을 것 같고요. 아내는 물을 잔뜩 부었는데 저는 상대적으로 덜 부었습니다. 밥 먹어서 배부르거든요. 그래서 좀 덜 부었어요. 음, 계속 이어서 먹겠습니다. 어, 이렇게 싹 비웠습니다. 싹. 샥, 샥. 그리고 반찬. 어허. 완전히 깨끗하게 먹었다고는 못하겠지만 나름 만족하게 잘 먹었습니다. 어, 열두 시 아직 안 됐어요. 오늘 다시 교회 갈 일이 있는데 그래도 음, 한 시 반까지 가야 되거든요. 음, 여유 있게 어, 가서 또 집에 가서 좀 쉬다가 어, 다시 교회도, 교회 가도 될 듯 합니다. 음, 이쪽 지나쳐 가시는 분 여기 어, 오셔가지고 식사해 보세요. 만족할 만한 식사하실 거라 생각해 봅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어, 여기 신발 신고 들어왔어요. 음, 신발 신고 들어와도 된다 이렇게 써 있어요. 음, 어디 가면 신발 벗는 거 불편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 신발 신고 들어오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홀에 손님들 있으세요. 음, 거의 열, 열두 시가 돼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 왔고요. 어제 맛있게 먹고 집을 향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